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은 자의 최후라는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 왕 어머니 밧세바가 아도니야를 통해서 부탁한 말을 솔로몬 왕에게 청하는 사건이, 이 아도니야는 왕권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사람이에요. 솔로몬 왕이 죽고 지금 없는데 항상 그 마음 안에는 왕위의 도전함이 있었다. 이 아도니야라는 사람은 압살롬의 밑에 사람인데, 압살롬은 다윗 왕의 가장 큰 아들, 여러 배를 통해서 여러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압살롬 밑에 아도니야입니다. 근데 이 아도니야는 솔로몬의 형이 됩니다. 배다른 형이 되죠. 아버지는 똑같은 다윗입니다. 그러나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사건이 일어나는데, 자기가 솔로몬이 왕이 될 때도 그가 왕권을 쟁탈하고자 도전했었던 거죠. 그런데 아버지의 명령으로 모든 것이 이제 평정됐었는데, 지금 오늘 또 이 얘기를 보면은 밧세바, 아비삭, 이 뭐냐? 이 아비삭도 다윗의 몸종이었다는 것은 그의 침소에 같이 함께한 여인입니다. 이 말하자면은 이제 그 여인의 성경을 이래 보면 그 여인이 동침하지는 않았지만 그 동침하는 자리까지 같이 함께했기 때문에 순서를 보면은, 계보를 보면은 어머니의 계보예요. 이 아도니야의 어머니의 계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모가 되는 그런 수준까지 갔는데, 이 밧세바도 똑같이 이제 어머니의 계열인데 밧세바에게 그 아비삭을 그 필요도 없는 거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동침도 안 했는데 차라리 그냥 놔두지 말고 자기의 아내로 주라, 이렇게 권면하는 장면에서 이걸 이제 밧세바가 아들 솔로몬에게 청하는 장면, 아들은 이 아도니야를 처형하는 장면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렸습니다. 여러분, 구할 것을 구하고 찾을 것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욕심이 과하면 어리석음이 가득 차서 자기 눈에 보이기에 자기만 똑똑한 것 같지만 자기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악인들은, 어리석은 자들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보면 19절로 보면 한번 다시 한번 19절로 21절에 한번 봅시다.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위에 앉고 그 모친을 위하여 자리를 베풀게 하고 그 우편에 앉게 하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얼굴을 괄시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옵소서. 내가 어머니의 얼굴을 괄시치 아니하리이다. 가로되 청컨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자, 요때까지만 해도 아도니야의 계략이 착착 맞아간 거예요. 악인의 계략은, 악인의 모습은 처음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그 뜻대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악인의 모양도 악인의 모양도 닮지 말라고 합니다. 악인의 길은 반드시 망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어떤 모습이든지 의인의 회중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성경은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도니야는 솔로몬의 어머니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을 것을 알았고 그 아비삭과 결혼하여 자기가 왕위를 계승하는 그 순서와 절차의 명분을 가지려고 계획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도 모르는 밧세바, 어리석은 자들 이 꼬임에 빠져서 이게 부탁받은 그대로 이야기, 이 세상에 지금 많이 속이는 자들 앞에 우리가 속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저들의 이 잔꾀는 그냥 뭐 이로 말할 수 없는 뭐 속이는 거 엄청난 일들이 우리 지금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은 언론이 우리 국민들을 눈과 귀를 멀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판단으로 흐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가 살아있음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때까지 아도니야는 속으로 얼마나 쾌재를 불렀을까요? 그렇지, 그렇지. 응? 밧세바는 위치에서 이 아비삭을 없애는 것이, 아비삭이 없는 것이 오히려 편할지도 모르는 거 왜요? 같은 어머니에게, 같은 아내의 계열로 봤을 때 전 몸종이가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는 그래도 왕의 어머니인데 이런 뭐 왕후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속에 불편함도 있었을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하면 더 좋았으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밧세바가 보는 눈과 솔로몬이 보는 눈은 틀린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꾀임에 속아 넘어간 자와 진리의 영역이 틀을 잡은 자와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보는 눈이 다른 거예요. 듣는 귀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악인을 따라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말씀, 시편, 우리가 시편 1편 4절로 6절의 말씀을 한번 봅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악인의 길은 망한다 그랬어요. 우리 왜 지금 그렇게 4절로부터 읽으니 얼렁 이해가 안 가는데, 자, 다시 시편 1편 1절로부터 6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6절까지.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의인의 길은 반드시 하나님 인정하신, 악인의 길은 망하는 것입니다. 악인이 처음에 잘되고 형통하는 것 같지만 악은 망할 수뿐이 없다고 성경 분명히 기록합니다. 성경에 또 잠언서 10장 32절에 한번 말씀 봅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10장 몇 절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32절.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여러분, 악한 자는 결국 망하는 길로 그 입술을 구합니다. 오늘 이 아도니야가 지금 밧세바를 꼬셔서 말하는 이것이 자기가 망하는 길로 그 길을 택하는 거예요. 우선 보기에는 좋고 자기 계략이 멋질지 몰라도 악한 자들은 우선 보기엔 자기 계략들이 많은 것 위에 있고 누구보다도 큰 것 같지만 스스로 그 입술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은 거짓말로 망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지금 많은 것들이 거짓말로 그 농저가 깊이가 한이 없이 갑니다.
그러나 반드시 저들의 입은 저들의 것으로 돌아가시고 성경의 말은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할 수뿐이 없다는 것은 망하는 길로 갈 수뿐이 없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지금 이 땅을 살면서 속이 터지고 화병이 걸리고 마음이 상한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보면 볼수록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정도가 무엇인지 분별이 안 갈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악인은 망하고 의인은 서는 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어리석은 자의 계략 결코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어리석은 자의 계략은 그럴듯해 보여요. 그런데 다 드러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 속을 수뿐이 없어요. 그저 좋은 말, 그저 이쁜 말 갖다가 붙이니 다 그런 줄 알고 다 속습니다. 근데 반드시 악인의 계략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봅시다.
솔로몬 왕이 그 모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저는 나의 형이오니 저를 위하여 왕위도 구하옵소서. 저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도 위하여 구하옵소서 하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를 좀 본다면 이렇습니다. 속는 자는 우선 내 앞에 보이는 것 때문에 속습니다. 이 밧세바가 이 아도니야의 말에 속은 것은 지금 내 눈앞에 거친 아비삭만 본 거예요. 아도니야에게 속으로 계략한 건 뭐예요? 아도니야가 지금 오늘 솔로몬이 지금 22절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얘기하는 것은 지금 이 나라 전체를 흔들고 모든 근간을 바꾸려고 하는 계획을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밧세바는 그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속은 자는 우선 자기 앞에 있는 것에 중심을 대기 때문에 전체를 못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 저들의 계략이 드러나는 거예요. 아도니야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아도니야는 밧세바를 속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속이지 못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사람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아도니야의 계략을 즉시 간파한 이 밧세바의 어리석음을 오늘 솔로몬은 책망합니다. 어머니 어찌하여 왜 내 왕자리도 내주지? 그리고 제사장들도 다 거기 편에 서라고 하시지? 뭐하러 차라리 오늘 이 아비삭만 넘겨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왜 그 절차를, 왜 그 순서를 모르시고 말씀하시나이까 하고 어머니한테 질책하는 얘기. 그리고 어머니 밧세바를 어리석음을 책망하고 아도니야를 처형하도록 명한 것입니다. 허위와 거짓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숨길 것이 없습니다. 안 드러날 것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
그런즉 저희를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의 권력 앞에 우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거짓 권력 앞에 우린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들의 거짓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다 숨겨진 것이 모두 밝혀지는 날이 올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아도니야의 모습의 속의 계획을 간파하게 하는 것. 일시는 속을 수 있으나 완전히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진실은 영원한 것입니다. 진리와 진실은 변개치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과 허황된 것은 수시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완전 범죄는 없다는 거죠. 감추어진 것, 거짓이 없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땅에 미혹되고 우리가 속아져 사는 어리석은 자들을 이끌림을 당했던 것에서부터 우리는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키고자 하는 자에게 주시고 버리고자 하는 자에게 버리십니다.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운 자, 누구? 악인에게 속아서, 어리석은 자에게 속아서 넘어간 자는 하나님 버리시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속습니까? 사단의 계략에 속는 거예요. 세상 욕심에 속는 거예요. 세상에 주어지는 그 세상에 주는 것에 대한 취함에 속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은혜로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상 28장 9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역대상 28장 9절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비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뭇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나니 네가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버리면 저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찾는 마음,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아멘입니까? 솔로몬이 잘못했잖아요. 상반기 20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렸지만 솔로몬이 하반기 20년은 인간적인 정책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는 잘못된 정책을 펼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본질은, 하나님을 버리고자 하지 아니한 본질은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아비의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솔로몬이 왕국이 끝난 다음 아들에 넘어가서 그 이스라엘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의의 삶의 길을 지켜주시고 악의 삶의 길은 하나님 버리시는 것입니다. 신앙 안에 있어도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지켜주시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두기를 싫어하는 자는 버리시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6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26절 말씀입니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27절 28절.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제가 28절 얘기하려고 하다가 26절 얘기했는데 28절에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요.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를 싫어하는 자는 그 마음이 공하고 상실함이 찾아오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두기를 싫어하니 하나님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붙들 수 있고 말씀을 붙들 수 있고 신앙의 진리를 붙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우리는 시대 말이라고 표현합니다. 종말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제 주님 이제 내일 오시면 어쩌실 겁니까? 아니 조금 있다 오시면 어쩌실 겁니까? 그 오시는 시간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마음이 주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마음이 결코 붙들림이 벗어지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이 속아지는 이유들이 뭐냐? 속임을 당하는 이유들이 뭐냐? 하나님 말씀의 중심이 되면 결코 속지 않습니다. 솔로몬과 밧세바의 차이. 오늘 여러분 악인과 의인은 분명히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성경의 잠언서에 여러 가지 악인과 의인의 구별된 모습을 나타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진리는 의의 진리로, 말씀의 진리로, 하나님의 뜻으로 지켜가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도니야의 계획은 만천하에 드러납니다. 의인과 악인은 분명히 구별됩니다. 성경 말씀 잠언서 11장 18절 말씀 한번 봅니다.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악인의 삯은 악인의 가치는 허망. 악인은 점점 악의 모습은 그 드러나 그 결과는 허무한 것뿐이에요. 또 19절.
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의를 지키는 자와 악을 따라가는 자는 사망에 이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린 지금 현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이 다가옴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리석은 자들이 지금 어리석은 자들을 속이는 거예요. 이 세상은 속고 속이고 속는 자들이 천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악한 자들이 왕권을 행사하고 그 권력을 행사해서 그 권력을 자기 것도 아닌 권력을 찬탈하고 그렇게 칼질하여 수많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악과 의는 다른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그날 심판의 날은 벌과 구원뿐이 두 가지뿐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 오신 날 가까운 것은 의를 지키는 자에는 구원의 역사요, 악을 따라가는 자는 악으로 망하는 길뿐이 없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완전한 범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다 드러나고 그래서 심판의 날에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1장 21절로 23절 말씀 읽어봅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걸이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아멘. 악인은 진노를 자기 스스로 화를 부르는 거예요. 처음엔 이용해서 잘 되고 잘 되고 잘 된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죄의 값을 받는 거예요. 저 강원도에서 아는 아이가 이제 그 부모님이 전화가 와서 자기 아이가 장애자인데 세상에 멀쩡한 애들이 친구들이 아이를 꼬여갖고 겁박하고 이래서 나이가 20살이 되는데 장애를, 정신적 지체를 장애를 입으니 시킨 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애들이 그걸 가지고 폰을 대용하고 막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그들한테는 엄청나지. 약 전체를 조사해보면 한 700만 원 정도를 이 아이들이 쓰고 이제 부도를 낸 거야, 쉽게 말하면. 이 아이 하나만 한 건 아니라 조사에 들어가니까 지금 한 4명의 장애아이들을 이렇게, 저들은 마음껏 젊은 애들은 가지고 놀았어. 이제 다 드러났어. 이제 막 조사가 되니까 이제 막 저들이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비유하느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데 세상에 숨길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그 속에 그 연륜된 사람들 다 숨기려고 절대 괜찮다, 뭐 절대 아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잖아요. 얼마나 추잡스럽고 얼마나 촌티 나는지. 저 사람들이 난 대한민국의 정치들 좀 다 쓸어내렸으면 좋겠어. 그거 안 들을 수도 없고 안 볼 수도 없고 듣고 보는데 귀도 눈도 마음도 괴로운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총국을 벌치는데도 거기에 쏘가서 같이 춤추는지. 이 대한민국에 좀 깨어있는 사람들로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줄 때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기회를 줄 때 돌이킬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경고가 올 때 우리는 돌이킬 줄 알아야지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악인의 최후 속에 우리는 분명히 구별된 자로 건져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잘못 판단하고 잘못 갈 수 있죠. 그러나 의의 사람은 의의 길로 돌아서야 됩니다. 악한 길에 멈춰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로 21절 말씀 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자, 하나님은 잘못한 것을 다 드러나게 하고, 그리고 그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고 돌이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이 땅을 향해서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십니다. 회개하라. 돌이키라. 근데 돌이키지 않습니다. 남은 판단은 잘하는데 자기 스스로는 안 하는 거예요. 남은 판단은 기가 막히게 하는데 본인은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어떤 목사님이 전화 오셔서, 목사님 주인인데 죄송한데 지금 이 땅이 어떻게 되려고 이 모양입니까?
이거 가슴이 답답해서 그래서 내가 목사님 보고 그랬어요. 목사님은 지금 하십니까? 입으로는 판단하시고 입으로는 잘못된 걸 안다고 하면서 당신은 스스로 하십니까? 내가 물었어요. 나는 목사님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뭐 이유 다 똑같습니다. 마음에 오시면 행함부터 가지십시오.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이야기하세요. 바꿔줘요. 내부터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땅에 악에게 속는 건 나부터 바꿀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회개할 기회 주실 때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의 경고를 통해서 마지막 날을 준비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준비하라고 말씀하실 때 회개하는 것으로 돌이켜, 회개가 입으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행동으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삶이 바뀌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이 죄악은 돌이키지 못하니 생명까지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3절 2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나를 세워 내 부친 다윗의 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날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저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악인의 끝은, 악인의 최후는 생명을 잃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도니야의 계략을 알아차린 솔로몬이 아도니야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솔로몬이 자기 형을 죽이게 된 것은 불행한 사태입니다. 어쩌면 형제를 죽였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죄는 혈연 관계도 초월하여서 엄중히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사람 관계에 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무서우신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형제의 영도, 같이 하는 영도, 동행하는 영도 잘못된 것은 분명히 끊어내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 악은 생명이 없습니다. 사망인 것뿐인 것입니다. 오늘 심판의 마지막 시간은 결국 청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지막은 청산하는 것이지 그 부분을 두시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수없이 지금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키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바로 서는 신앙의 자리에 서라고 말합니다. 한국교회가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저 악한 자들은 원래부터 계획이 이 땅에 교회를 80%, 성도를 80% 교회를 없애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악한 자들은 이미 저들 계획 속에 이 땅의 친녀, 거짓을 따르는 예수를 믿는 자, 그건 진실이에요, 거짓이에요? 마귀 새끼들만 20% 키우겠다는 게 저들의 계획입니다. 단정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전부 숙이고 있어요. 그러니 아직도 교회가 망가진지 모르는 수많은 사람도 있고, 아직도 신앙을 뺏긴다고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비대면 예배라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이게 이 땅의 거짓 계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저 어리석은 자의 최후는 반드시 죽습니다. 근데 저들을 따라간 자들도 죽는 거예요. 거짓과 함께 한 자들도 죽는 거예요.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생명을 잃어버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생명이 있을 때 하늘 뜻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것입니다. 결국 아도니야는 어리석은 여러 가지 계획과 행동으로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린 사람은 최후가 멸망뿐인 것입니다. 생명을 잃는 것뿐인 것입니다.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기억하시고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깨어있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의 말씀으로 맺습니다. 어리석은 자의 계략은 처음에는 잘되고 잘되는 것 같으나 반드시 그 계략이 드러남으로써 비참한 종말을 맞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신앙의 진리를 가진 자, 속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주의 말씀이 진리가 되고 주의